우리 사회의 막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그 탄핵소추 사유가 몇 개시죠?
누구요?
어우, 뭐래 또 시작부터.
아, 저요?
아, 그럼 누구겠어요?
음, 어디 보자. 음, 제가 몇 개더라?
그거 쭉 좀 많이 나왔잖아.
열세 개?
정답!
아유, 맞췄다!
알고 계시네.
아이고, 찍었어요.
찍었어.
예. 예, 그래도 한 큐에 찍어 맞췄네. 나는 그런 사유들을 인정을 안 하니까. 예, 발의 과정부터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문제 없었는데? 제대로 했는데?
근데 이제 이게 뭔가 막 이렇게 급박하게 처리하려고 그 하는 것도 그렇고.
아니, 뭐가 급박해. 지금 지루해 죽겠구만.
치료.
나라가 돌아가지라고 지금 얼마 동안 지금 올스톱이야, 지금.
예, 그리고 나도 이 변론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안 나오셨잖아. 와서 하라고 시간들이 안 나왔잖아. 시간 그리 많이 안, 안 하셨잖아.
또 따지신다.
헌법을 아주 광범위하게, 중대하게 너무나 많이 위반했어요. 어? 이 권력 남용이 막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소추 사유는 뭐 차고 넘친다. 어?
그러길래 잘 좀 하시지.
아, 나 말고.
나도 아니지요.
아, 나 진짜
나는 위반한 게 없는데.
솔직히 진짜로 저, 지금 그걸 본인이 그래, 그래 믿고 계시죠? 그래 생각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잘못한 게 없다.
예.
어, 특검이 저 발표한 범죄 혐의도 열세 개 그, 똑같이 나왔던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개도 인정 못하지요.
역시 음.
일단 특검은 태생부터 위헌적이었고.
그 법을 직접 공포하시고 특별검사 직접 임명하셨잖아.
제가요?
예.
어쩐지 하기 싫더라. 물러줘요.
낙장불입.
딱 환불 조치 바랍니다.
뭐 백화점 왔어요?
다 내가 엮인 거기 때문에 이 잘못된 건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합니다.
대면 조사도 하고 압수수색도 했으면은 범죄 혐의는 훨씬 더 많고 훨씬 더 무거웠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온 이제 열세 개 혐의는 아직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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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도 못 나온 게 아니겠느냐. 그거기 때문에 심판 절차가 막 끝났어. 결과가 인용으로 나오게 되면은 구속수사를 해야 된다 하는 국민 여론이 칠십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건 제가 이겨내겠습니다.
아유 저런.
예, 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되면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가고 뭐 하시게?
만들 거예요. 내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
꿈이 뭔데?
왕.
킹?
예.
남의 꿈은?
그건 내가 알게 뭡니까? 그건 관심 없어요.
아이, 너무 막 던진다. 왜 이런 식으로 해, 사람이.
아, 뭐라도 던져야지. 지금 이 판국에.
좀 가려가며 던져, 그래도. 막판이라고 하면 너무 막 던져, 막 대놓고 막 던져.
적응하세요. 그 실제로도 이렇게 막 던지고 있는 거 아시면서 뭘.
하긴 뭐, 원래 마지막 몸부림이란 게 거칠지. 처절하고, 어, 그런 거지.
예, 근데 그 솔직히 요즘 엠비님은 어떻게 지내세요?
응. 응. 아, 저요?
예. 보면은 참 이상하게 조용하셔.
그치.
그치요?
응.
이렇게 조용하실 분이 아닌데 이 권력 넘어가는 걸 누구보다도 싫어하시는데.
당연하지. 다음 권력도 내가 만든 얘기까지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쯤 됐으면 뭐를 해도 하실 것 같은데.
에... 저희 근데 내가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것 같아?
아,
알면서.
알지. 우리가 또 경험 있지요.
그렇잖아.
예.
아시잖아. 경험 있잖아 우리. 수단 방법 안 가리잖아. 그래서 나 지금도 뒤에서 많이 해.
음.
일기도 쓰고 옛날에 썼던 것도 한번 꺼내보고, 응? 새로운 계획표도 짜보고, 노후 대책 뭐 어떻게 할지 작전도 짜보고 많이 해. 안 놀아. 더 바빠. 응? 취미생활, 뭐 봉사활동 어마어마하게 해.
어, 그래.
응.
그래야지요. 그냥 넋놓고 놀기보다는 계획을 짜면서 살아야지요.
그간데 그쪽 집안 저 집권당 의원들 한 오십 명은 심판 결정을 기각이나 각하로 해달라고 탄원서를 냈더라.
예, 그렇습니다.
재밌다.
<laughs> 거봐요. 나만 막 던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역시 패밀리야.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뭐 국정농단 패밀리인데 괜히 어줍지 않게 뭐 반성? 아이 없어. 그런 거 막 던져 배째라 그냥 막 하는 거야. 어? 어?
몸부림이지요. 어찌됐든 다 살아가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이 와중에 우리가 또 사드 배치 강행하는 거. 크, 아주 긴밀해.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마치 뭐 뭔가 쫓기는 사람처럼 말이야. 응?
우리 세력들은 지금 쫓기고 있는 겁니다.
정말 막 역사적인 심판 결정을 앞두고 있는 이 와중에 이 타이밍에 찬반 논란은 뭐 접어주더라도 엄중한 이 타이밍에 써두는 것 좀 봐.
그러니까.
응? 굉장히 중요한 저 결정을 말이야. 지도자 부재 상태에서 권한 대행에 찔러버렸어. 어?
중국이랑 뭐 딱히 대화도 안 하고 뭐 딱히 해법을 찾지도 않고.
응. 졸속으로 밀어붙여서 더 졸속으로.
음.
다음 정권이 해도 될 일을 굳이 이 와중에 그래서 우리 땅 위에서 주변 국가들이 주변 국가들이 우리 땅 위에서 서로가 으르렁거리는 그런 어떤 대결의 장을 만들어준 게 아니냐.
구한말 같지 않습니까?
구한말 때가 떠오릅니다. 내정의 외세를 막 끌어들였던 그것처럼 어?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가 나름 또 추측이 되지 않습니까?
안보, 보수 결집, 헌재 압박, 판을 흔들어대고 싶은 마지막 어떤 필살기. 어?
그리고 다음번 권력한테 던지는 외교 위기, 안보 위기, 경제 위기.
그렇지. 그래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다음번 니들이 무능함으로 한번 짓밟혀야 또 다다음번에 우리 쪽이 부활하는 게 아니냐 이런 계산. <laughs>
하이파이브.
아,
<laughs> 나 근데 저 계속 문자 들어오네요.
뭐네? 어.
들어오라고. 저 얼른 가시죠. 아이고 추워요 아직.
아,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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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네.
내일까지는 춥다고 그래서. 응.
원래 봄이 오기 직전에 더럽게 추워. 응, 응,
더럽게 추워. 마지막 몸부림이죠. 동장군도 그냥은 못 간다.
응. 그냥은 못 가지. 그럼 우리도 몸으로 한번 치고 들어갈까?
예. 어, 아이고.
음, 음.
어, 어.
어, 몸부림 잘 치신다. 연습해요, 몸부림 치는 거?
저절로 나오면.
아, 몸부림 치네.
어. 들어가시죠. 어. 어.
아, 새롭다.
어서 오세요.
예, 이곳은 룸입니다. 지혜진님 자리하셨습니다.
배 실장, 그 오늘 밥값 계산해야 되니까 가서 돈 좀 갖고 와.
예. 얼마면 될까요? 삼백억?
삼백억.
적지요, 각하 입장에선. 제대로 뒤져보면 어떻게 더 나올라나요?
야! 이게 확
그 충분히 더 나올 삼백억 갖고 지금.
참 나댄다 나대. 진짜 너도 어지간히 좀 나대. 아이고 참.
아니 이게 아니 제가 아까 삼 아유 아 전화다.
아이,
아, 전화다. 아, 맞을 뻔했어.
전화 받아.
어 맞을 뻔했어. 예. <clears throat> 여보세요. 최 선생님이 예. 아 예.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왜 뭐야? 순실이 아니야? 누구 전화인데?
허 허현준 허현준 허행정관 극우단체들이랑 폰팅 열심히 하는 그
아, 허행정관.
예, 예.
폰팅 연락이 하지.
하더라고.
근데 웬일로 전화를 했대?
아니 왜 여기로 했냐고 물어보시네.
그러니까 여기로 왜 전화를 했어?
자기도 오늘 주문한다고 엄마 부대찌개 일 인분 해달라고 그러네.
응? 부대찌개는 일 인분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내 거랑 같이 이 인분해서 갖다 주고 와.
이 인분으로 같이 알겠습니다.
응. 일 인분씩 그.
이모! 엄마 부대찌개 이 인분.
여기 부대찌개 없는데.
아 해와. 그거 해달라면 해주는 건 지금. 그러면 안 될까요?
여기는 백반집, 백반집이야, 백반집! 몇 년째 오고도 그걸 모르고 그냥 아주. 확 그냥!
나는 짐이다. 짐이 짐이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분열을 멈추고 통합하도록 하라.
예, 전하.
아, 어려운 시국이야.
아시는구나. 아.
나라 걱정에 내가 밤잠을 못 이루잖니.
얼마나 주무셨어요?
일곱 시간 푹 잔데 잠이 부족해.
일곱 시간.
그래서 깨서도 한숨을 쉬어.
예, 아니, 숨은 쉬어야지 살죠, 저도.
맞을까? 어.
예.
조용히 쉬어.
예.
그래서 깨서도 한 시간 멍 때리고 네 시간 머리 올리고 두 시간 의상실 갔다가 브런치 세 시간 먹고 먹고 나니까 노곤해지. 아우, 나 지금 노곤해지네. 가서 한숨 자고 올게.
앉으세요.
앉을게요. 예. 아, 보는 눈이 많아가지고 자러 가기도 힘드네. 아유.
이 와중에도 너무 띵까띵까셔.
띵까띵까가 뭐지 너는. 피디 입장도 있지 너는. 어?
띵까띵까로 할까요, 그러면?
그냥 뭐 놀면 놀면 이런 거 있잖아. 띵까띵까는 좀 그렇다. 아, 일하면 안 되니까 그렇지 바보야.
내가 일 안 해서 그러는데 맘 먹고 일하면 나도 잘해요.
본 적 없는데요.
그렇지.
네.
<laughs> 그래서 내가 앞으로 보여주려고.
아,
남은 일 년 동안 나 안 나가고 열심히 내가
아이고, 괜찮아요. 뭘 또 수고스럽게.
사양하지 마. 내 성이야. 나를 받아줘.
아니요, 아니요. 안 받아요. 됐어요. 저, 저희가, 저희가 그냥 알아서 할게요.
그건 그렇고, 그래서 너흰 요즘 어떤데?
저희가. 아이고, 저희는 지금 시국이 걱정돼가지고 모임 하나 만들었어요.
응. 어떤 모임?
그 제왕적 대통령제 극복을 위한 의원 나리들 모임. 예.
재밌네.
그쵸? <laughs> 변명 아니죠.
뭔가 길고 좋다. 변명 같고.
전화만 봐도 알잖아요. 모든 권력을 혼자 다 쥐고 흔드셨기 때문에 나라에 이런 사달이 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혼자 다 쥐고 흔들었기 때문에 그걸 니들이 이제 나눠 먹고 흔들려고?
어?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 척 보면 애, 애입니다. 나 밥 안 먹어.
먹지 마시고요. 근데 그게 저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거 아니니. 지금 제왕적이라서 이런 사달이 난 거라면은 지금 이제 임금님 하나만 상대하면 되잖아, 지금은? 그잖아? 하나로 몰려있다는 얘기 아니야?
예.
근데 니들이랑 나눠 먹다 잘못되잖아? 백성들은 그러면 국정농단의 주역들 한 이백 명을 상대해야 되는 일. <laughs> 그 생각을 안 해봤니?
아이고, 그게 지금 말이에요.
어? 말!
막걸리예요. 마, 아.
나 열심히 말한 건데 얘는 진짜 왜 막걸리 타령을 한대?
아니, 저 어찌됐든 그 개헌의 필요성을 충분히 아시면서 왜 그
국민들이 그러래? 물어봤어? 허락했어? 지금이 개헌 타이밍이래? 백성들이 당장 법을 바꿔라! 그래서 여태 촛불 든 거래?
그건 저희가 백성들한테 아래, 알아듣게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겉봐요! 백성들은 쏙 빼놓고 니들끼리 설치는 거 아니야? 필요하면 충분히 논의하고 백성들한테 일일이 숙제검사 다 맡고 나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
예.
아.
생각해 볼게요.
야!
예?
근데 권력이 임금님한테 쏠리고 집중된 제도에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일단. 근데 지지난번 임금님은 왜 돌아가신 거니?
아.
양쪽에서 물고 뜯고 되게 괴롭히지 않았나? 제왕적인 게 문제래 가지고 권위 좀 내려놓으려고 그랬더니 임기 때나 임기 후에나 아주 그냥 개떼 벌떼같이 몰려들어가지고 막 어?
아니, 이제 근데 그때는 그
그래서 즉 이것은 제도의 문제일까 사람의 문제일까? 그게 궁금해져요, 이 시점에서.
제도랑 상관없이 전하 같은 분이 앉으셨기 때문에 나라 이 사달이 난 건가 봐요.
어. 어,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요? 척 보면
압니다.
입니다. 하지만
잘한 사람. 응.
하지만 좌우당간 지금은 문제가 커요.
어.
그래서 저흰 바꿔볼 거예요.
근데 농단 부역자들도 너희랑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 제왕적 어쩌고 저쩌고. 그거는 또 서로 간에 죽이 척척 맞나 봐?
통합이죠.
얼얼이야?
예, 어절시구리?
맞으면 땡겨!
예, 친할 땐 또 친해야죠.
근데 이건 뭐니? 여기 쳐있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아, 이거요?
어.
이거는 빅텐트?
빅?
빅?
이게? 빅이 아니라 빈 아니니? 빈?
빅?
빈 텐트? 기세요?
아, 지금은 없는데 저 쳐놓으면은 많이들 들어오실 거예요.
아, 계세요.
예, 예.
아, 그런 거야? 그래, 뭐, 볼게. 아마 봐도 근데 사이즈가 스몰 같은데, X small 같은데.
스몰. 예.
근데 자꾸 빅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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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뭐, 그리고 빅이라는 얘기인가.
빅, 뭘 비교.
아, 알아서 잘해봐. 아무튼 수고들 하고.
아, 참.
응.
그분 탈당하셨던데.
응.
그 지난번 그 저 비대위 대표 그 김종인님.
근데
아.
나 바빠 갈게.
예, 가세요. 예.